봄을 알리는 벚꽃이 곳곳에 활짝 폈지만 코로나19의 여파로 봄꽃을 즐기는 나들이객들의 발길은 예년만 못한데요. 하지만 전국 최대 벚꽃길 코스로 하동 쌍계사에서 화개장터까지 이어지는 십리 벚꽃길에는 한산한 가운데 향기로운 봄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부산BBS 박영록 기자가 하동 쌍계사 십리 벚꽃길을 다녀왔습니다.
봄을 알리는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쌍계사에서 화개장터까지 4km 구간의 십리벚꽃길은 새하얀 꽃터널이 됐습니다. 손을 잡고 걸으면 백년해로한다 하여 혼례길로도 불리는 이곳은 매년 봄 청춘 남녀들이 모여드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올해는 벚꽃길을 걷는 발길이 크게 줄었습니다. 승용차에서 내리기보다는 차 안에서 스치듯 봄을 만끽하는 눈길들만 부쩍 늘었습니다. 하동군에서는 화개장터 벚꽃축제를 취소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을 강화하고 상춘객들의 방문 자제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봄 소식과 함께 기대에 부풀었던 지역 주민들은 안타깝기만 합니다.
아예 손님이 없습니다. 차만 많이 들어오지 식당이나 이런 게 아주 없습니다. 그리고 도시락 싸가지고 오셔가지고 자기 식구들끼리 앉아서 그리 잡수고 그리 가십니다. 다른 데 비해 가지고는 뭐 아주 없습니다.
봄을 맞은 쌍계사도 한산합니다. 불자들과 상춘객들로 활기를 띠었던 예년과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각종 대중법회가 취소됐고 방역이 강화됐습니다. 몇몇 불자들만이 개별적으로 법당을 찾아 참배했습니다.
벚꽃이 만개해 산사에 봄이 왔지만 예전에 비해 쌍계사를 찾는 불자분들이 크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안전조치를 실시하고 있으니 잘 협조하여 따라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벚꽃과 함께 계절의 봄은 왔지만 다 함께 즐길 우리 사회의 봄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BBS뉴스 박인호입니다.